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어, 개신교와 달리 천주교에서는 고해성사라고 하는 게 있고, 고해성사가 끝나고 나면 책벌의 의미로 신부가 고해성사한 사람에게 이런 이런 것을 행해서 용서를 받으라라고 하는 보석, 이런 제도와 전통이 있습니다. 어, 책에서 읽은 얘기입니다만 프랑스에서 있었던 일인데, 젊은 청년 둘이서 거하게 술을 먹고 장난기가 발동을 해서 술값을 내가 낼 것이냐 너가 낼 것이냐 내기를 하다가 한 친구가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지금 당장 성당으로 달려가서 신부에게 신부가 듣기 민망한 죄를 장난으로 고해성사를 하고 보석시키는 대로 다 하고 난 사람이 승리하는 사람으로 하자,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의욕이 앞선 한 청년이 성당을 찾아갔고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하겠다고 고한 다음에 신부의 귀에 들리기에 너무나도 야한 얘기를, 야한 죄를 장난으로 고백을 합니다.
죄의 고백을 다 들은 신부가 한참을 침묵하고 나서 보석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이제 성당 안으로 다시 들어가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의 상 앞에 가서 똑바로 서십시오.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열 번을 얘기하십시오. 당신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청년은 술값을 내지 않고 남기 위해서, 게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십자가상 앞으로 간 다음에 신부가 알려준 말을 한 번, 두 번 또박또박 반복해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얘기하다가 어느새 이 청년의 목이 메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다섯 번째 말을 이어가지 못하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염없이 눈물이 나왔고, 그날 그 청년은 그 자리에서 중생을 경험했습니다. 목사가 하는 설교 중에 제일 어려운 설교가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하나는 분쟁이 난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설교를 할 때가 참 힘이 듭니다. 또 하나 사순절, 부활절, 추수감사절, 대림절, 성탄절, 절기 등의 절기 설교를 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매년 반복돼서 이 절기를 맞이하다 보니까 성도들 사이에 이 절기가 그냥 덤덤해지는 거예요. 십자가 얘기를 들어도 별다른 감흥이 일어나지 않고 감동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사순절이 되면 어떤 면에서는 몸부림을 칩니다. 매년 다가오는 부활절의 의미를 생명감 있고 생동감 있게 맞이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사복음서에 나오는 수난기사를 빠짐없이 읽었는데 올해는 유난히도 감동이 되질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심하게 모욕을 당하는 장면, 침뱉음을 당하는 장면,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는 장면, 골고다에 끌려가는 장면, 이런 장면들을 성경을 통해 읽어도 큰 감동이 되지 않는 거예요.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당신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라는 영적 둔감함이 제 안에 찾아온 것은 아닌가 심히 괴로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복음서의 삼분의 일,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그 분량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고, 고난을 다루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구원에 이르기까지 십자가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느냐라고 하는 것을 그만큼 강조하는 거예요. 일, 이 세기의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이 십자가를 잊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도 노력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피, 피해, 박해와 핍박을 받았고 옥에 갇히고 숨어 살아야 했던 그때에 그들은 십자가와 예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교부인 터툴리안은 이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우리들은 발걸음을 앞으로 옮길 때마다, 집에 들어가거나 나갈 때마다, 옷을 입고 신발을 신을 때마다, 목욕을 하거나 식탁에 앉을 때마다, 등잔에 불을 켤 때나 침상에서나 좌석에서나 매일의 일상 가운데서 이마에 십자가를 그렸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잊지 않기 위해서 언제나 십자가를 내 몸에 새겼습니다. 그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호예요. 십자가를 잃지 않는 것이 바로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이고 복음을 잃지 않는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 준비하다가 만난 미국 목사님이 한탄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부활절이 됐는데 성도들의 신앙이 get back 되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팬데믹 삼 년을 지나면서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교회가 서 있는 모습, 기독교가 서 있는 현실 가운데 우리는 잠들어 있던 영혼이 깨어있지 않, 깨어나지 않으면, 교회의 신앙적 양심들이 깨어, 깨어나지 않으면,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십자가를 다시금 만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주 좋은 얘기보다 부담스러운 얘기, 오늘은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다시금 어떻게 묵상할 것인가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째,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이 느끼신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 그리고 아픔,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잔인한 사형제도가 단두대라는 얘기가 있어요. 고통이 가장 적고 처형 기간도 짧다는 이유 때문에 단두대가 생겼다 그러는데, 순식간에 머리를 잘라버리는 단두대는 프랑스 대혁명 공포정치 시대에 사용되었던 사형제도라고 합니다. 단두대를 불어로 기요틴이라고 하는데, 이 기요틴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 입헌의회 의원이었던 기요탱의 이름에서 유래가 됐다 그래요. 여러분, 순간적으로 머리를 날려버리는 것 잔인한 사형제도입니다. 그런데 저는 단두대와 비교되지 않을 만큼 인류 역사상 가장 잔인한 사형법은 십자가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손가락에 가시 하나만 박혀도 고통 때문에 눈을 찡그립니다. 종이에 손가락을 조금 베어도 하루 종일 아프고 그 통증 때문에 여간 괴롭지 않습니다. 두통이라도 생기면 조퇴하기 일쑤입니다. 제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몸에 통증이 오면 얼마 못 견딥니다. 그런데 십자가는 바로 죽이는 형이 아닙니다. 있는 고통을 최대한 오래 느끼도록 만드는 아주 잔인한, 그래서 피를 말려 죽이는, 고통 가운데 피를 말려 죽이는 사형제도, 사형제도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 여섯 시간을 고통과 씨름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운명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바로 지옥의 고통을, 고통에 대한 예고편과 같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어느 의사가 어려서 놀다가 갑작스럽게 다치게 됐는데 시골 동네 병원에서 마취할 수도 없고 그래서 마취도 못하고 급히 수술을 받았던 기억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겼어요. 마취하지 않고 수술한 기억이 그가 의사가 되고 나서도 여전히 계속돼서 그는 그 통증이 잊혀지지 않아서 예수님 당하셨을 끔찍한 고통이 실감이 나 자기는 십자가를 똑바로 바라보지 못한다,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고통, 육체적 고통, 그리고 통증을 주님은 왜 견디셔야 했을까요? 그것이 본문 사 절과 오 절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의 고통과 아픔의 이유, 그리고 그 고통을 참으시고 견디셔야만 했던 이유가 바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이 세상에서 단 한 사람밖에 없는 사람 없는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대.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데 세상에 당신 혼자 있고 당신 혼자 있고 당신 혼자 있는 것처럼, 그래서 그 사람밖에는 사랑할 수 없는 것처럼 사랑하셔서 견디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유대교의 상징은 다윗의 별입니다. 회교의 상징은 초승달입니다. 불교의 상징은 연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끔찍한 사형 집행 도구를 기독교의 상징으로 삼고 교회당에 걸어놓고 벽에도 걸어놓고 심지어는 목에까지 걸고 다닙니다. 왜입니까? 그 고통을 통해 우리가 구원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이 나를 위해 당하셨을, 참으셨을 그 고통을 다시금 깊이 묵상하고 공감하면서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이 느끼신 버림받은 자의 외로움과 슬픔을 다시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저희도 가끔 부부싸움을 합니다. 그런데 원인 제공자는 항상 접니다. 아내가 화를 잘 안 내다가 화를 내는 이유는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귀하게 여김받지 못하고 대우받지 못했을 때인 것 같았습니다. 주님은 멸시를 받아 버림받았다. 우리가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버림받고 귀히 여김 당하지 않았, 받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외로우셨을까요?
아인슈타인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상한 일이다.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알아주는데 나는 사무치게 외롭다. 여러분, 노인들이 왜 늙어감을 두려워하는지 아세요? 외로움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늘 혼자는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을 보면 혼자 있는 시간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겟세마네에서 다음 주에 한번 살펴보겠지만 겟세마네에서 밤새워 피가, 피와 땀을 흘려가면서 기도하시고 난 후에 가룟 유다가 사람들을 대동하고 예수님을 붙잡으러 오는 장면이 복음서에 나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유다가 데려온 사람을 큰 무리라 그랬고 요한복음에서는 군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최소한 어림잡아 성서학자들은 이백 명에서 천구백 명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 한 사람 잡기 위해서 이백 명과 혹은 천구백 명까지의 군인들과 인력들이 동원됐다는 거예요. 더불어 그것을 구경하는 엄청난 인파도 예수님 주위에 있었을 겁니다. 예루살렘 겟세마네에 가보니까 되게 좁아요, 공간이. 그런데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이 잡혀가는 것을 변호해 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왜 죄 없는 사람을 잡아가느냐라고 하는 데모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군중이야 그렇게 되든 간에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배반자는 유다만이 아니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육 절을 보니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복음서는 다라고 하는 단어에 강조점을 찍습니다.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얼마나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삼 년 동안 목숨 바쳐 사역했는데 한 사람도 예수님 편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한 명이 우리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모른 채 결정적인 순간에 배반하고 도망가요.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원망하지 않으시고 이것이 바로 십자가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십자가를 지세요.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는 것은 고독한 것이고 외로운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늘 기쁘고 늘 행복한 것만은 아니에요. 사역자의 아픔은 바로 이런 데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십자가를 지신다라고 했을 때 누군가 알아준다, 그것 때문에 십자가를 지지 마시고, 주님도 외로우셨는데 나도 외로울 수 있다. 내 몫에 태인 십자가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그 십자가를 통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으로 족하다. 그렇게 될 때 그 십자가를 통해 영광을 볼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또 한 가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침묵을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육 절과 칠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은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 붙잡, 붙잡히신 다음부터는 말을 줄이셨습니다. 묻는 말 외에는 대답도 잘 안 하시고 항변도 하지 않으시고 해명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만약에 예수님 입장에서 십자가에 달렸다면 예수님의 일곱 마디는커녕 저는 칠백 마디, 칠천 마디를 외쳤을 것 같습니다. 너희는 더한 사람 아니냐 항변하고 죄를 낱낱이 밝혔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침묵하셨습니다. 고난의 순간에 침묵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인간들은 예수님의 침묵을 연약함이라고 했고 예수님의 침묵을 무력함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침묵하는 그 당시에 예수님을 향해 군중들이 뭐라고 외친지 아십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이전에 너 자신이나 먼저 구원하라.
그런데 예수님의 침묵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침묵하셨던 거예요. 마치 아브라함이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모리아산으로 가서 제물로 바치는 그 심정으로 삼 일 밤낮을 걸을 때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던 그 침묵과 똑같습니다. 아들 이삭이 먼저 아버지에게 말을 건넵니다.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은 침묵합니다. 차마 너를 번제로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말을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도 그러셨습니다. 독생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저주의 형틀에 매달려 침묵하고 계실 때 다윗의 자손 예수여 호산나 호산나 나를 구원하소서 환영했던 무리들이 침뱉고 조롱하고 저주할 때에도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머리에 가시관 쓰시고 손과 발에 십오 센티미터의 대못이 박히는 처절한 고통 속에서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는 그 고통 중에 외침을 들으시면서도 침묵하셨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잃어버렸던 우리 자신 한 마리 양을 구원하시기 위한 침묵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한 침묵이었습니다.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우리를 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말로 해결하지 않으시고 삶으로 해결하신 것입니다. 저는 팬데믹이 거의 끝나가는 과정의 시점에서 우리의 신앙이 새로워져야 한다 생각합니다. 팬데믹을 겪어도 우리의 신앙이 새로워지지 않으면 하나님은 절망하실 것 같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팬데믹을 지나며 맞이하는 대면 예배의 첫 번째 부활절에 부활절을 향해 가는 우리들의 시간 속에 세 가지를 하기를 원합니다. 첫째, 십자가 앞에서 나의 죄에 대한 철저한 애통함을 가지십시오. 둘째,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과 함께 나도 죽었다라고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십자가만, 십자가는 바라보는 것만이 아니라 지겠습니다. 짊어지겠습니다. 결단하십시오. 그럴 때 이 사순절 다섯째 주일과 고난주간을 통해 십자가의 사랑을 극진히 감동하며 화려한 생명의 부활을 진정으로 기쁘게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십자가를 바라봐도 무덤덤해지는 우리들의 영적 둔감함을 책망하여 주시고 흔들어 깨우시기 위하여 팬데믹이라고 하는 절망과 위기 앞에 서게 하셨음을 알고 깨어나서 십자가를 통해 진정한 생명과 자유와 은혜와 구원을 누리는 저희들, 새롭게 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